어, 보통 우리가 이제 여러분 성지라는 단어 들어보셨잖아요. 성지라는 단어의 어떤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뭐를 성지라고 그러는가 하면 종교의 발상지. 두 번째로는 종교적 유적이 남아있는 곳. 그리고 세 번째로는 거룩하고 성스러운 땅을 가리켜서 성지라고 그래요. 어. 근데 오늘 이제 그 한국의 어떤 특별한 인터넷 공간, 어, 특별히 그 이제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은 가입했을 그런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자유 게시판이라는 곳에 이제 글들이 올라와요. 근데 이제 가끔씩 어떤 글들이 올라오는가 하면 그 회원들의 열띤 토론을 야기시키거나 아니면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글들이 올라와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이제 논쟁을 펼치면서 어, 인증샷을 찍는 거예요. 오늘 성지 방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들도 그런 어떤 토론이나 어떤 그런 분위기에 어, 이제 동참을 하게 되는데, 그때도 사람들이 표현하는 게 뭔가 하면 성지라 그래요. 성지 다녀왔습니다. 어, 사실 그때 남긴 어떤 성지 다녀왔습니다 해서 이 성지의 의미는 원래의 이 성지의 의미와는 차이가 있지만, 근데 공통점은 뭔가 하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방문하는 장소라는 측면에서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에 성전 맞춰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러 가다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발견해요. 평상시 같으면 그냥 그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그냥 지나쳤을 텐데, 그날따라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주목하여 바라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푼돈을 구걸하는 그 사람에게, 아무런 소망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다가가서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 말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그 사람. 여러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다는 건 뭐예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다리가 제대로 발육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냥 나무젓가락 두 개 얹은 것처럼 앙상한 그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근육이 생겨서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그 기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기적이 어디서 일어났는가 하면 솔로몬 행각에서 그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이 주되심을 사도들이 증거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곳에서 제자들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부활하심을 증거했기 때문에 이 기적을 보았던 사람들이 동일한 어떤 문제, 환자나 아니면 어떤 아픔이나 귀신 들림이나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솔로몬 행각이 그 사건 이후에, 그 기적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그런 성지와 같은 그런 장소가 됐던 거예요. 특별히 솔로몬 행각이라는 이 장소와 관련돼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솔로몬 행각과 관련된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오늘 너희가 내 믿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보통 이제 솔로몬 행각은 어떤 장소였는가 하면 어, 랍비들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장소가 솔로몬 행각이었어요. 여러분, 그런 솔로몬 행각에 예수님께서 거니셨다는 건 뭘까요? 예수님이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솔로몬 행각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하늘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전하실 때에 종교 지도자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당신이 메시아가 맞습니까? 메시아가 맞다면 당신을 밝히 좀 드러내 놔달라고, 메시아라는 증거를 좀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행하는 일들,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곧 내가 메시아임을 증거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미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통해서 자기가 메시아 되심을 나타내고 계시다는 건데, 문제는 뭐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에 믿지 아니하고 있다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그들의 어떤 상태를 지적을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여러분, 솔로몬 행각은 어떤 장소인가 하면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임을 증거했던 장소가 바로 이 솔로몬 행각이었어요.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밝게 드러난 메시아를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한, 믿음으로 봤을 때는 실패한 장소가 바로 이 솔로몬 행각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솔로몬 행각에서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어떤 기적을 행했다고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 솔로몬 행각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그 사람을 누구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웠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웠단 말이에요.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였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그들이 생각할 때, 아, 이제 예수가 죽었으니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흩어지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가운데 성령의 체험을 한 이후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참 생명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다는 것을 증거하고 다녔단 말이에요. 특별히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 이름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기적이 일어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주되심이, 메시아 되심이 사람들에게 그곳에서 계속해서 전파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세 가지로 좀 교훈을 삼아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진 그곳에서 다시금 우리를 일으켜 주신다. 예. 솔로몬 행각은 어떤 장소였는가 하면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분명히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나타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붙잡지 못한, 믿음으로 실패했던 장소가 바로 이 솔로몬 행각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넘어졌던 그 장소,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믿지 않았던 그 장소에서 다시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기적이 일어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 이 기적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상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전하여 준 것처럼 부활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이런 기적들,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주시는 이런 기적들을 일으켜 주시는구나. 그 솔로몬 행각에서 다시금 사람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면 우리가 넘어졌던 그 장소에서 다시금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가 호언장담하잖아요. 다른 사람은 다 떠나도 나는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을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야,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거야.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거예요. 베드로가 정작 예수님이 잡히는 그 순간에 도망가고, 그리고 예수님이 심판받는 그 자리에서도 자기를 부인할 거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예수님의 신문받던 그 자리에서 베드로는 부끄럽게도 계집종 앞에서도 나는 예수를 모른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저주해요. 여러분, 얼마나 베드로 입장에서 막 가슴이 아팠겠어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수제자라고 예수님의 생전에 다른 제자들은 가지 못했던 변화산상에도 올라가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세 제자들만은 데리고 다니면서 집중적으로 더 사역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랬던 자신이었는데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예수님을 나몰라라고 자기가 살겠다고 자기 생명 건지겠다고 예수님을 부인한 자신이 여러분 얼마나 한스러웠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세 번 물어보시죠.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 그럼 내 양을 먹이라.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 번 물어보신 이유는 그거예요. 베드로의 그 상처, 베드로가 그 넘어진 그 자리 가운데서 다시금 베드로를 일으켜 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그곳에 담겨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면 우리가 넘어진 그 장소, 그 자리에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쩌면 반복해서 넘어지는 문제들이 있어요. 아픔이 있고. 그런데 우리를 그 넘어진 그 자리 가운데 그대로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그곳에서 다시금 우리에게 사랑의 손길을 뻗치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의 죄, 죄의 먼지들을 다 떨어내 주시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씻겨 주시고 거룩한 의의 옷을 입혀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믿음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넘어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왜 나는 자꾸 넘어질까? 왜 나는 이 문제 하나를 해결하지 못할까? 주저앉아 낙심하는 인생이 아니라 다시금 넘어진 그곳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바라보고 일어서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뭔가 하면, 교훈 삼을 수 있는 내용은 뭔가 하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 행각에 머무는 것이 아닌 예수님과 동행해야 한다. 여러분, 솔로몬 행각은 어떤 장소인가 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믿지 못해서 믿음이 실패한 장소였지만 다시금 그곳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과 많은 이적이 나타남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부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 이름을 믿고 병고침을 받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기적들이 일어났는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여러분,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솔로몬 행각으로 그 소문을 듣고 왔던 많은 사람들의 일차적인 관심은 뭘까요? 기적이에요. 문제 해결, 다른 말로 하면 병든 사람은 병 고침 받기를 원하고, 귀신 들린 자녀가 있는 사람은 자녀가 귀신 들림에서 자유케 되기를 원하고, 어떤 아픔이 있는 사람들은 이 아픔을, 이 상처를 치유받기 원한단 말이에요. 일차적인 목적을 가지고 왔단, 왔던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에 있어서 시작의 동기는 대부분 뭔가 하면 일차적인 문제예요. 어제 이제 뜻하지 않게 제가 갑작스럽게 이제 심방 일정이 있어서 심방을 다녀왔는데, 이제 뭐 심방을 요청한 우리 권사님이랑 이런저런 예배 후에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요즘에는 사실 믿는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의 어떤 뭐 전도하기가 힘들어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왜 전도하기가 힘들어졌을까? 삶이 너무 평안해진 거예요. 어려움이 없는 거죠. 문제가 없는 거죠. 사실 우리가 이제 뭐 육십, 칠십 년대만 해도 한참 이제 배고프고 어렵고 성장하던 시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간절함이 있단 말이에요. 배고픔에서 오는 간절함. 아, 이, 좀, 좀 잘 살아봤으면 좋겠다. 좀 배불리 먹었으면 좋겠다. 좀 평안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어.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일차적인 문제를 가지고 나왔지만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비로소 이제 하나님과의 동행이 시작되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건 오늘날뿐만 아니라 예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에녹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보면, 창세기에 나오는 에녹의 이야기를 보면 에녹이 육십오 세가 되던 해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았던 그 해부터 비로소 하나님과의 동행이 시작되었더라. 에녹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굉장히 짧게 기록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한 가지는 뭔가 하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 그 배경이 뭐냐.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므두셀라를 낳던 그 해에 하나님과의 동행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뭔가 하면 아마도 에녹의 아내가 임신을 했는데 태중에 므두셀라를 어, 잉태를 했는데 출산할 때가 되어서 위기 상황, 위급 상황이 된 거예요. 뭔가 문제가 생겨서 산모나 태아 양쪽 다 위, 위험한 상황이 닥쳤을 때에 에녹이 하나님을 찾게 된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극적으로 뭐 태아와 산모를 생명을 건져주심으로 인해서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과의 동행이 시작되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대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들은 그런 일차적인 문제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 경제적인 문제, 질병의 문제, 자녀의 문제로 하나님을 찾다가 비로소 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구나. 어, 진짜 하나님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렇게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요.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우리가 일차적인 문제만을 가지고 오면은 한계가 있어요. 어떤 한계가 있는가 하면 문제가 해결을 받아도 떠나고 문제가 해결을 받지 않아도 예수님을 떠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빈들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오랫동안 말씀을 전하고 이제 사람들을 돌려보내야 되는데 광야이다 보니까 빈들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돌아가는 여정 속에서 지쳐 쓰러질까 봐 어떤 기적을 행하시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단 말이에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장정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여요. 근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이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에요. 예수님을 억지로 잡아다가 자기들의 왕으로 삼으려고 그래요. 네. 예수님을 잡아다가 억지로 자기들의 임금 삼으면 기적을 받기 때문에, 아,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시면 적어도 먹고 살 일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구나. 일차적인 목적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그런 어떤 행동들을 뒤로하고 홀로 이렇게 떠나버리세요. 홀로 그냥 막 가버리시는 거예요. 사람들의 그 인기와 사람들의 그 추종을 멀리하고, 왜냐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오래가지 않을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그 길을 걸어가셨는데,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또 찾아와요. 예수님을 이제 임금 삼으려고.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때에서 비로소 자기의 사명에 대해서, 자기가 메시아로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성경은 재미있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차적인 문제 해결을 경험하고 육체적인 어떤 필요를 채웠던 사람들이, 그런 어떤 만족을 누렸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정작 자기의 어떤 사명에 대해서 자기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지에 대해서 밝히 말씀을 하시니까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떠나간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아, 이분 따라봐야 우리가 이거 경제적인 문제 해결받을 수 없겠구나. 이분이 우리의 문제를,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겠구나. 그러니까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차적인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올 때 그 한계는 뭔가 하면 그 문제가 해결을 받아도 떠나게 되고, 해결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아쉬울 게 없잖아요. 해결을 받아도 떠나게 되고 해결받지 않아도 떠나요. 하나님 뭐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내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서운해요. 어. 예수님 따라봐야 벌 거 남을 것도 없겠다. 에이, 그냥 세상 즐거움 찾아가자. 그래서 떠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리까지는 남아야 되는가 하면, 나가야 되는가 하면 솔로몬 행각에 머물러서는 안 돼요. 일차적인 문제를 해결받고 기적을 경험하고 어, 그 장소인 솔로몬 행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 행각을 떠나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리로 나가야 돼요. 어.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우리에겐 소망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어, 전부라는 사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솔로몬 행각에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라 어, 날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붙잡을 수 있는 세 번째 교훈은 뭔가 하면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 나아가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중보해야 한다. 아멘. 어, 오늘 말씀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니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아멘. 예, 사도들을 통해서 손을 통해서 솔로몬 행각에서 많은 기적과 표적이 일어날 때에 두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기적을 보고 아, 예수님 정말 살아계시구나. 예수님이 생명이시구나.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예수님이 구원자구나. 그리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어땠다고요? 상종하지 않아요. 떠나가요. 여러분, 떠나가는 사람들은 왜 떠나갔을까요? 믿지 않아서 떠나가는 것도 있지만 두려움으로 인해서 떠나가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제 구원의 문제가 참 영적인 이, 일이라는 건 뭔가 하면, 제가 제 예수님을 만날 때도 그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수님 없이 그냥 종교인으로 살아갈 때는 그냥 사단이 저를 내버려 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진짜 예수님을 내가 믿지 않고 그냥 종교인으로서 바리새인처럼 예배드리고 뭐 봉사도 하고 학생회장도 하고 그냥 껍데기만 그렇게 종교인으로 살아갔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저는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무늬만 크리스찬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사단이 그냥 내버려둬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저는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갈 거기 때문에 특별히 관리할 필요도 없었던 거야. 그냥 너 그냥 그대로 그냥 살면 돼. 근데 문제는 뭐예요? 제가 그 수련회 그 집회 때 그 밤에 내 안에 정말 어떤 질문이 온 거죠. 얘, 정말 하나님 살아계실까? 이제껏은 내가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한 번도 내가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는 그냥 너무나 당연하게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착각하며 살았었는데 그 밤에 기도하는 다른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저렇게 뜨겁게 기도할 수 없는데 저 사람들은 저렇게 기도를 하는 거 보니까 저 사람은 하나님을 만난 것 같다. 그래서 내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짧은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내가 교회는 나가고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내가 듣고는 수백 번 수천 번 들었는데 한 번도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고 음성을 들은 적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진짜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네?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가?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사단의 방해가 시작이 되는 거죠. 기도하지 못하게 숨통을 조이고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심어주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사단은 내가 비로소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내 안에 두려움과 어, 영적으로 나를 방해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버려두면 얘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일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그 솔로몬 행각에서 사람들이 넘어졌던 그 자리, 예수님 생전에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믿음이 부족해서 넘어졌던 그 자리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다시는, 다시금 그 이름을 통해서 많은 기적과 표적과 병고침의 역사가 나타남을 통해서 사람들이 넘어졌던 그 자리에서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는데 그 자리에서 어떤 역사가 또한 동일하게 일어난다고요? 사단의 방해가 동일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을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과 따르는 역사가 일어나지만 또 동시에 어떤 사람들은 두려움으로 인해서 불신앙으로 인해서 제자들과 상종하지 아니하고 제자들을 떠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송사를 해요. 우리의 양심을 가지고 콕콕콕 찌른단 말이에요. 야, 정용원, 너 네 삶을 네가 알잖아. 사람들은 다 네가 막 거룩하고 깨끗하고 막 선한 줄 알지? 근데 너 그렇지 않잖아. 너 화도 잘 내고, 너 운전하다가 막 욱하는 성격도 있고, 너 누구도 미워하고, 너 그런데 하나님이 널 사랑할 것 같아? 아, 이 가증스러운 인간 같으니. 막 그러면서 사단은 우리의 양심을 가지고 콕콕콕 송사를 해요. 자꾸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게 선한 양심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나 양심적이라서 난 이, 내가 양심적인데 내가 어떻게 이런 죄인이, 내가 이런 죄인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 그 여러분, 그 인간적인 생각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은 뭔가 하면, 너희 죄가 먹보다도 검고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오라. 오라는 거예요. 너희가 아무리 막 죄인 중에 괴수요, 너희의 죄악이 사람들은 모르는 그런 죄악 덩어리, 죄악의 짠지일지라도 오라는 거예요. 오면 내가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피로 씻어주셔서 양털같이 희게 하리라. 어, 눈보다 희게 하리라. 하나님은 무조건 오라는 거예요. 사단은 양심은 우리의 양심에 송사를 해서 너 이러고도 어떻게 네가 양심 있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 너 번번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너 번번이 네 욕심을 쫓아가는데 야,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냐? 너 어쩌면 그렇게 뻔뻔해? 네가 인간이라면 그러고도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어? 하나님도 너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여러분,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언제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심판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나님은 죄인이 그 죄악 가운데 그냥 멸망하고 심판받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죄악 가운데서 돌이켜서 구원받고 생명을 얻기 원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왜 우리가 중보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들, 다분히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그 사람들을 끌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글귀를 펴서 읽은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이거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도 성령으로 이러한 일들을 지금도 이루어 나가고 계세요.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성령이 제자들을 손을 통해서 많은 기적들을 일으킴으로 인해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기적들을 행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넘어졌던 그 자리에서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게 됐던 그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손을 통해서 동일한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것. 여러분, 우리가 넘어졌던 그 자리에서 다시금 믿음 가운데 일어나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찾고 그 솔로몬 행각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일차적인 문제 해결을 받고 그냥 거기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 십자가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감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참된 생명의 열매를 맺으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